안녕하세요.
어, 누구야?
누구예요?
어, 용필 씨.
아, 이게 누구세요? 안녕하세요.
사진 찍어서 빨리.
예, 아니, 아니, 잠깐 앉아요. 왜, 안녕, 안녕하세요.
앉아. 아야, 영하 시골이요, 깡초.
뭐가 시골이에요?
영하 시골이니까
야, 이 마을이 이렇게 좋은데.
공기 최고. 여기가 미산이야, 미산.
아, 네. 나 좀 도와주셔.
나 이제.
어머니, 안녕하세요.
아이고 방금.
네, 앉으세요, 앉으세요. 나 좀 또 노래 좀 해줘. 잘하는 분 좀 찾아줘요.
아, 우리 노래는 노래는 이 양반이 최고 노래.
노, 어디, 어디?
이 양반 여기, 어, 여기 오셔요 좀 선생님.
아, 와보셔요. 형님. 아, 형님, 사, 이리 와보셔요.
아유, 형님 오셔요. 최고 노래야.
자, 앉아보세요.
보령에서 최고 일 등 하는 양반이야.
진짜?
어, 어, 일 등 내가 있는.
무슨 노래 잘하세요? 어.
어떤 노래로 할까? 흘러간 노래로
아이,
아니, 용필 씨 너무 모르겠더라고.
할까? 양지원의 고향집으로 할까?
레퍼토리 많으시네.
어, 진짜 많아요, 진짜.
제대로 만났다. 여기서 통과하시면 본선 무대를 가셔야 되니까 제일 잘하는 노래 하나 아껴두고 두 번째로 잘하는 노래.
음, 음. 자신 있는 거, 자신 있는 거.
아니 근데 저기 오늘 저녁에 노래교실을 가야 되는데.
어, 맞아. 가만 있어, 우리 가만히 있어보자.
오시면 상금도 드리고 일 등 하시면은 좀
아이
우리 노래교실 일곱 시야.
혜택. 예?
상금에 도, 저 눈이 어두워가지고.
그런 건 아니고.
네. 하룻밤 그 사랑에 이 밤을 새우고 미련만 남기고 말없이 헤어지던 헤어지던
오!
하룻밤 그 사랑.
아, 강약 조절도. 노래를 어디서 많이 불러보셨군요. 이 음성이요, 많이 불러보신 노래 소리가 나옵니다.
정확하시지, 정확하시지.
아, 너?
감정의 완급 조절을 또 잘하시고 리듬도 탈 줄 아시고.
아이, 그런 저 항상 이거 하셨어,
아, 고맙습니다.
예,
이거 하셨어.
칭찬해 주시니.
이 제일 형님 도전 할류스타 봉성리 대표로 나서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안 돼, 늘면 안 돼.
<laughs> 오메, 지는 거.
떨고 계시네요. 떨려요?
예.
야, 찾았어요.
아, 일로 일로 와야 돼.
자, 이제 좀 든든해집니다. 마음이 조금 편안해졌어요. 제가 예심을 보기 위해서 마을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다가 정말 또 보석 같은 분을 발견했습니다.
미련만 남기고 하룻밤 그 사랑.
아, 강약 조절도.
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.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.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 자네와 난 보석 같은 친구야.
가지고 계신 직업이 뭐 어디 금은방에서 일을 하시나요? 왜냐면 이 노래 제목을 다 정확히 알고 있거든요. 보약 같은 친구를 알고 있는데 계속해서 들으셨죠?
예, 보석 같은 친구.
보석 같은 친구라고 하셔도 혹시나 좀 금은방과 좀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?
예.
그런 것 같은데요.
어, 진짜요?
아, 농담도 못해요?
아, 농담이죠. 에이, 우리 여기 봉성리 다들 거짓말쟁이들밖에 안 없으시다며.
야. 넘어가서. 자, 심사위원회 따봉 개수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들어주세요. 하나, 야, 올따봉 나왔습니다. 올따봉 추가됩니다. 축하드립니다.